비와 조정석을 속인 혐의를 받고 있는 박결 미녀 골퍼가 마침내 입을 열었다. 프로골퍼 박결이 비와 조정석의 불륜설에 대해 해명했다. 그는 모든 것을 부인했으며 인스타그램 업로드를 통해 자신과 관련된 소문을 부인했습니다. 앞서 한 프로 골퍼가 이미 결혼한 톱 아티스트와 열애 의혹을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비와 조정석의 이름이 문제의 아티스트로 의심된다. 소문에는 이름이 없지만 추측은 아름다운 골퍼 박결을 가리킵니다. 루머 속 골퍼는 김태희를 닮았고 박진영은 종종 비의 아내를 닮았다는 칭송을 받기도 했다. 이에 박결은 인스타그램을 통해 즉각 입장을 밝혔다. 그는 비나 조정석과의 열애설에 대해 부인했다. 박결은 자신의 업로드된 목요일 2022년 6월 10일에서 정말 말도 안 됩니다. 몇 년 전 후원 행사에서 그들을 만났고 그게 다였습니다. 번호도 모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닫는 소괄호점, 이 나쁜 사람들, 나는 그와 전혀, 김태희, 닮지 않았지만 그와 비교되어서 기쁘다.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 믿을 수 없다. 고 그는 말했다. 이 톱스타 불륜에 대한 소문은 2022년 2월 위민스 센스 매거진 이 발표한 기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잡지는 톱스타가 아름다운 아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꽤 프로페셔널한 젊은 골퍼와 데이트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불륜을 저질렀던 이 톱 아티스트는 다방면의 실력으로 올스타의 스타로 불렸다. 그의 아내는 그녀의 아름다움과 지성으로 유명합니다.